조금 올려줘야 되나?
아야 잊지 마라 백호칠라 가슴친 보리고기 주리를 잡고 물 한 바가지 배 채우시던 그 세월 어찌 사셔서 저기 높이에 그 시절 바람결에 지워져 갈 때 어머니 소리 잊고 살았던 한마리는 보릿고개여 불빛이 꺾어불던 슬픈 곡선이 어머니의 한숨이었소. 아야 우지 마라 백호칠라 가슴치 보리고개. 어, 누나 왔네. 주리를 잡고 물 한 바가지 배 채우시던 그 세월 어찌 사셔서 저기 높이 그 시절 바람결에 지워져 갈 때 어머니 소리 잊고 살았던 한마리는 보릿고개여 불빛이 꺾어불던 슬픈 곡소리 어머니의 한숨이었소. 불빛이 꺾어불던 슬픈 곡소리 어머니의 통곡이었소.
차렷 경례. 박수 나올 때까지 거기 안 들어야 되겠다. 고맙습니다. 저 이름 다 배웠어요, 단장님한테. 어, 재밌잖아요, 맞죠? 노래 한 곡 더 하고 장구 치면서 할까요? 노래 한 곡 더 하고 장구 칠까요? 군사랑아 디스코로 해주세요. 아, 여기 세 분 다 미인이시네. 자매예요? 자매예요? 에라 이. 저 뒤에 두 분은 연예인이시고 선글라스 검은 거 끼고 <laughs> 앞이 뭐예요? 아, 뭐예요? 가자. 디스코로 해주세요. 박수!
바람에 날리는 눈꽃처럼 내 사랑 그날 날아가 버렸어요. 그 사랑에 울려 퍼지는 백고동 소리 내 마음을 슬프게 하네요. 어제도 오늘도 그 사랑뿐인가요? 떠나갈 테님을 기다리던 온 사랑아 갈매기야 이제만큼 들리거리 그림에게 소식 좀 전해 전해다오.
누나 이쁘다. 오, 누나 왜 이렇게 귀여워? 계속 웃어요, 누나.
바람에 날리는 눈꽃처럼 내 사랑 그날 날아가 버렸어요. 그 사랑이 울려 퍼지는 백고동 소리 누나 마음 슬프게 하네요.
어제도 오늘도 울산항 부둣가에 떠나간 그님을 기다린다. 온 사랑아 갈매기여 내 마음 들리더니 그님의 소식 좀 전해 전해다오. 어제도 오늘도 울산 부둣가에 떠나간 그님을 기다린다. 온 사랑아 갈매기여 내 마음 들리더니 그님의 소식 좀 전해 전해다오. 소식 좀 전해 전해다오.
감사합니다. 장구 치고 이제 한곡 할게요. 하지 말고 들어갈까요? 들어갈까요? 할까요? 그러면 함성 한번 질러요. 하나, 둘, 셋. 이 뭐라, 에이씨. 접었어. 이거 했어요. 접었어. 어, 야, 형님. 순시병 오늘 진짜 마음에 드네요. 바로 그냥 딱. 스타일인데요? 한 킹을 해야 되면 디스코에서 백오십오. 박수 한번 주세요. 자, 가자!
바람이 불면 부는 대로 구름이 가면 가는 대로
정서 없는
우리네 인생 강도 많고 소름 많은 장미와 달리 장미와 인류란네. 오늘은 어두워서 마스카라 비추고 분단장을 곱게 하고 강도 많고 소름 많은 당신과 달리 섹시한 풍각쟁이야. 어야 뛰어 어야 뛰어 자네와 나를 뒤섞는 것은 어야 뛰어 어야 뛰어 너나 나나 똑같은 인생. 가슴소리 목소리에 어제의 슬픔이 나 모두 잊고 신나게 놀아보세. 오면 오는 대로 비가 오면 오는 대로 알고 많은 우리의 인생. 강도 많고 소름 많은 장미와 달리 장미와 인류란네. 오늘은 어디에서 막장에 차려입고 강소리를 불어볼 거라. 강도 많고 소름 많은 당신과 달리 멋쟁이 풍각쟁이야. 어야 뛰어 어야 뛰어 자네와 나를 뒤섞는 것은 어야 뛰어 어야 뛰어 너나 나나 똑같은 인생. 그대 많은 장군소리 오늘의 현실이라 모두 잊고 신나게 놀아보세. 가슴을 두들기만 얼굴은 웃고 있네. 우리는 풍각쟁이.
목이 좀 갔어. 잘했어요? 그러면 앵콜 세 번 시작! 감사합니다. 한 곡 더 할까요, 그러면? 아니, 한 곡 더 하기 전에 누나, 그러면 나는 여기서 한 번도 안 팔았잖아요. 안 팔아주면, 안 팔아주면 지랄해. 네, 어디 갔네, 삼촌? 삼촌 바로 일로 와보노. 사기 싫으면요, 전화기 만지고 있어요. 한번 별로 안 갈게. 여기 물건이 많거든요. 내가 옆에 보니까 파스 칫솔 치약이 제일 좋더라고. 아무거나 한 개 팔아주세요. 해줄 거예요? 그 누나 어디 간대? 좀 앉아봐라. 어디가 전화 반척하나? 야, 살아있네. 자, 치약, 칫솔. 칫솔하고 파스하고 돌리세요. 연하고.
여기 기왕 돌리는 김에 오늘 마지막 날이니까 백화점으로 어 우리 저 예, 품바 백화점이에요.
아.
없는 게 없어. 예, 골고루 다 가지고 가볼게요. 예? 다 만 원이야. 어, 만 원 넘는 거 없어. 어, 만 원
그렇게 제가 열심히 최선을 다할 테니까 하나 팔아주실 거예요? 목소리 작다. 에이, 참. 하나 팔아주실 거예요? 네, 해봐. 하나 팔아주실 거예요? 감사합니다. 자, 노래 가자! 박수 한번 주세요.
큰 바구니에다가 골고루 담아가지고.
나는요 영천에 사는 나무들이 영을 버티고 안 넘어가면 정을 지킬 수 있어. 내 옆에 당신만 있어주면 무엇을 할 수 있어요. 나무로 행복한 믿음의 나무로 멋있게 키워서
내 품에 안고 가고 당신 품에 안겨주고 싶어요. 나 당신의 사랑에 이 나무를 열 번 찍어 안 넘어가면 내 선물도 수 있어. 내 옆에 당신만 있어주면 무엇을 다 할 수 있어요. 사랑으로 인생이란 행복이란 이거면 나 멋있게 키워서 내 품에 안고 가고 당신 품에 안겨주고 싶어요. 당신의 사랑에 이 나무를 나는 나 당신의 사랑에 이 나무를.
좀 앉으세요. 네, 좀 앉으세요. 이제 다 팔았으니까 안, 안 팔게요. 안 좀 앉으세요. 아, 아까 죽겠다.
잘한다. 앵콜. 앵콜 좀 해주시고 그래요. 이게 앵콜 하면 진짜 힘이 나가지고 진짜, 진짜 잘하는 줄 알고 진짜 죽기 살기로 한다니까. 예.
앵콜 하나만 저희 집 들어가겠습니다. 들어갈까요? 앵콜 세 번 시작!
비비야, 야, 그거 안 해. 너한테 나한테 인사라고.
내가 따주라잖아. 빨리 갖고 온나.
이모, 이거 한번 하자.
아, 노래 뭐 안 불러 안 시켜준다.
아, 형 노래. 노래. 아, 노래 노래.
야, 고생이 그 다 팔아가네.
앵콜.
빨리 시작하겠습니다. 배운 거예요?
오빠, 오빠 노래 노래.
예?
노래 노래. 앵콜.
예?
앵콜.
노래 하시려고요?
어, 노래 콜.
노래 하신다고? 예, 노래방 가서 하시면 돼요, 노래는. 맞잖아. 자, 가자, 밀고. 배우시고 기다리세요. 박수 한번 주세요!
밀어 밀어 사랑으로 가슴에 멍들 때를 당신 가슴에 멍들 때까지 사랑으로 밀어줄게요. 없으면 무시하고 내 인생에 사랑받고 장소마저 무시하고 버스아리 같은 세상 머리에서 발끝까지 사랑으로 밀어 밀어 너를 위해서 나서 사랑으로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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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으로 마음의 때를 밀어 구석구석 찌들 때까지 내가 당신 밀어줄게요. 밀어 밀어 사랑으로 가슴에 멍든 때를 당신 가슴에 멍든 때까지 사랑으로 밀어줄게요. 가슴에 무시하고 내 인생에 사랑받고 장소마저 무시하는 버스아리 같은 세상 머리에서 발끝까지 사랑으로 밀어 밀어 널 위해서 나서 사랑으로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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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으로 마음의 때를 밀어 구석구석 찌들 때까지 내가 당신 밀어줄게. 밀어 밀어 사랑으로 마음의 때를.
당신 가슴에 멍든 때까지 사랑으로 밀어줄게요. 가슴에 멍든 때를 당신 가슴에 멍든 때까지 사랑으로 밀어줄게요. 아니, 이걸로 박수 치는 것 같아. 우리 사장님 봤잖아 이거. 뭐 느끼는 거 없어요? 배운 거예요. 이제 들어갈까요? 이제 들어갈게요 저. 박수니까. 단장님, 한국 한국 될까요? 한국 다음에 앵콜 세 번만 해주세요. 하나, 둘, 셋. 동전, 동전 인생 가자. 디스코로 백오십오 해주시오. 진짜 잘해요? 그럼 박수 좀 쳐줘봐요.
바람결에 그 사람 매달려 흘러가는 청춘 돈이 덤만 가고 지나간 동전 같아도 내가고 그는 다갈까. 자존심을 내 목숨보다 더 사랑하고 지나간 아픔 속에 눈물방울 삼키며 오늘을 위하여 추억을 고난여 기만다가 다시는 울지 않으리.
바람 이 사람 매달려 흘러가는 천천히 우리 엄마 아버지가 동전하나도 내 손은 그 누가 할까. 자존심 내 목숨보다 사랑과 지난 날 아픔 속에 눈물방울 삼키며 오늘을 위하여 모든 세월 나 여기 왔나. 인생은 지금부터야. 눈물방울 삼키며 오늘을 위하여 모든 세월 나 여기 왔나. 인생은 지금부터야. 아유, 고생했어, 고생했어. 예. 자, 우리 사실 어, 다른 집구석 가면은 우리 박사진 정도 되면 두 시간짜리예요. 예, 근데 우리 집구석에서는 예, 지금 출연자가 너무 많이 있어가지고 어.
저는 이거 더 가고 다음에 또 더, 더 열심히 해서 더 멋진 모습으로 다시 인사드릴게요. 차렷 경례! 감사합니다.
박수 한번 해주세요. 야.